대전대신고등학교 이준입니다. 선생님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건 작년에 발행했던 그 진로 전담교사를 위한 모든 정보, 진로진학 상담의 고수되기라는 책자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그 책자가 어디 있는지부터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혹시 인터넷 가능하시면 필요한 데 들어가서 커리어넷 접속하시고요. 커리어넷에 가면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그중에 진로교육 자료실에 가면 전체 자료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에 가면 이 세 번째 진로 전담교사를 위한 모든 정보라고 하는 책자가 있거든요. 이걸 내려받으셔서 혹시 가능하시다면 이걸 같이 보고 클릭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마 연수를 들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 다양한 자료들이 어디 있는지도 조금 연수 과정에서 좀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자료를 내려받으시면 이렇게 책자 파일이 보여질 거고요. 먼저 그 목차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책자를 발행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습니다. 이미 자료가 너무 많은데 그 자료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진로 선생님들 또는 일반 선생님들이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해서 새로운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는 것보다 이미 기존에 있는 자료를 어디에 있는지 안내하는 역할, 여기에 이제 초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내용의 목차를 좀 보시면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죠. 진로 전담교사 역할, 한 10여 년 전에 한번 이게 나왔다, 그 다음부터 이제 발행되지 않아서 특히 신규로 진로 전담교사가 되신 분들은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개략적인 부분들을 좀 정리해 놨는데 이건 시도교육청마다 약간 상황은 좀 다릅니다. 따라서 이걸 기초로 해서 시도교육청 자료를 참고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로는 실제 학교에서 진로와 직업 수업을 하면서 필요한 자료들이 어디 있는가라는 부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 고등학교 진학과 대학교 진학, 중학교 선생님들이면 고등학교 진학이 좀 더 우선시 될 거고요. 고등학교 선생님들이라면 대학교 진학 파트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선생님들 공통과정이겠죠. 진로 및 진학 상담을 위해서 어떤 자료들이 있는지에 대한 것도 정리해뒀고요. 마지막 부록에서는 진로교육 사이트, 그다음에 시도별 진로진학지원센터 또는 고등학교 진학 관련 사이트, 이렇게 사이트를 한 번에 쭉 모아서 QR로 만들어서 클릭하면 바로 볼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내용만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로교사 역할이 뭐냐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로 전담교사가 어떤 일을 하는 거고, 앞서 연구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언제부터 시행됐고 주요 직무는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거고요. 진로와 직업 수업 관련해서는 2022 개정교육과정 중심으로 해서 중학교, 고등학교의 핵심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특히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각 링크 사이트를 클릭하면 해당 자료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 진로활동 프로그램 어포 이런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당 자료를 볼 수 있는데 약간 한계점이 좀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저희가 책자를 만드는 과정 이후에 커리어넷의 자료들이 많이 재정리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각각 링크 자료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게시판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이걸 수정할까 싶기도 했는데 이게 사이트마다 매번 좀씩 변하기 때문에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아, 이런 자료가 이 사이트에 있구나라고 검색해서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진로 활동부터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이 얘기 나온 게 진로 수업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진로 직업 관련 수업 자료라는 것도 클릭하고 들어가면 동일한 사이트가 보이는데 여기 진로교육 자료, 아까 저희 자료집 내려받은 가면 진로 직업 수업 자료가 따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서 처음 진로 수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자료를 보시면 굉장히 동영상도 잘 돼 있고 그다음에 학습지들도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고등학교 진학이라고 해서 중학교에서 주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필요한 것들이겠죠. 고등학교는 어떤 유형들이 있냐, 일반고가 뭐고 특목고가 뭐고 자사고가 뭐냐 이런 부분이라던가, 그다음에 실제 모집 시기들, 자율고 모집이라던가 특목고 모집 시기, 그다음에 기본적인 교육과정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둬서 선생님들이 중학생들과 상담을 할 때, 아, 영재학교는 이런 학교야, 과학고등학교는 이런 학교야를 설명할 수 있도록 자료를 만들었고요. 역시 기타 상세한 자료들은 이렇게 링크 자료로 만들어서 많이 사용하시겠죠. 고입 정보 포털이라든가 학교 알림이 사이트 이런 것을 통해서 실제 고등학교라든가 이렇게 검색해서 학교 자료를 볼 수 있도록 이런 링크 자료도 전부 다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2022 교육과정이 가장 중시되는 게 과목 선택이란 부분이라서요. 역시 중학교도 단원별로 해당 자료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것도 좀 모아놨고요.
대학 입시와 관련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대학 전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 역시 정리했고 2022 교육과정에서 아이들 과목 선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등을 정리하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가면 해당 사이트들, 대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는 대입정보 어디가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러면 이걸 클릭하시면 바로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서 필요한 정보를 보실 수 있게 해놨고요. 이 어디가 사이트는 주로 4년제 대학, 일반 대학 중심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대학들은 따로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전문대학 포털 프로칼리지라는 사이트도 연결해서 필요하면 전문대학의 학과 정보, 대입 정보, 대입 결과 이런 걸 볼 수 있도록 연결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마 가장 많이 어려우시면서도 중요한 게 진로 및 진학 상담 부분이라서 기본적으로 상담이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라는 부분하고 이전에 나왔던 자료들을 역시 소개하는데, 저는 지금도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진로 선택기 상담 자료는 매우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커리어넷에 있는 자료고요. 똑같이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자료들이 있고, 이 중에 진로 선택기 2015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학교의 상담 구조라던가 학생 정보 파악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자료와 역시 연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만 따로 말씀드릴 부분이 지금 현재 이 부분인데요. 특히 고등학교 학생들이 최근 직업 선택 관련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합니다. 그러면 저는 경찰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법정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선생님들이 그걸 다 설명하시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좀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어 경찰이 되고 싶은 학생이 있으면 일단 경찰청 사이트를 들어가게 합니다. 수업 시간에 패드 등을 사용해서. 그러면 여기가 가장 먼저 뭘 보게 하냐면 경찰의 조직 구성도, 즉 얼마나 다양한 분야들이 존재하는지. 학생들이 보통 경찰 그러면 단순하게 강력계 이런 것만 떠올리는 거 있는데 그거 외에 얼마나 다양한 분야가 있는지를 여기서 볼 수 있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가면 알림 소식에 경찰 모집 공고, 채용 공고가 뜹니다. 그러면 어떤 전공들이 경찰을 지원할 수 있는지 이런 자료도 볼 수 있고요. 또 아이들이 경찰 그러면 많이 생각하는 게 경찰대학 아니면 경찰행정학과를 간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경찰 간부, 즉 경위가 되는 과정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경찰청에 있는 게 아니라 경찰대학에 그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대학에 가면 이렇게 경위 공채 선발 공고가 따로 있습니다.
이걸 보면 실제 꼭 경찰 행정학과를 나와야 유리한 건 아니다. 그리고 일반 경찰뿐만 아니라 사이버 보안이라던가 이런 쪽도 따로 뽑는다는 걸 아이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하면 선생님들이 그걸 다 설명하시는 것보다 아이들이 훨씬 더 아, 이 경찰이라는 게 이렇게 다양한 조직들이 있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사이버 쪽에 관심이 있다면, 정보보안 쪽에 관심이 있다면 꼭 경찰 행정학과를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컴퓨터 관련 경위 공채에서 자료가 이 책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군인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이들이 이제 육군사관학교나 사관학교를 진학해서 저 군 장교가 될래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물론 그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실제 육군 모집 하나만 보겠습니다. 육군 모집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군인이 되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특히 군 간부, 장교가 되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쭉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직접 보게 하면 아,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사관학교나 육군 3사관학교뿐만 아니라 ROTC나 학사사관 다양한 분야들이 있음을 본인이 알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보다 적합한 진로, 방향, 학과 이런 걸 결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록에 이 각각의 자료들의 링크 자료들을 쭉 연결해 놔서 수업 시간에 이걸 띄워놓고 아이들이 직접 QR로 접속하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들한테 이 자료를 제공한 다음에 한번 관심 있는 걸 직접 들어가서 보렴이라고 하는 것도 좋겠죠. 최근 많이 얘기되는 대학별 과목 선택 예시, 매년 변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것도 이런 사이트를 제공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만들면서 여러 가지 논의들이 좀 있었지만 원파일을 주는 것보다 이렇게 링크 자료를 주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아마 이 자료들은 계속 업데이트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료 활용하시고 혹시 다른 의견이라든가 추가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또 연락 주시면 나중에 업데이트 과정에서 그걸 참고해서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